안녕하세요. 원서를 소개하는 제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영어 원서는 아니고 영어 번역서인데요. 성인 일반 소설이지만 영어는 어렵지 않고 내용은 아주 재미있어서 소개하려고 해요. 판타지 소설인데 우리의 현실적인 삶의 이야기에 판타지가 가미되어 있어서 제가 현실 판타지라고 부르는 책 중 한 권입니다. 그럼 어떤 책인지 check it out! 오늘의 책은 토시카즈 가와구치의 Before the coffee gets cold입니다. 일본 소설을 번역한 영어 번역서이고 한국어 번역서 제목은 커피가 식기 전에 예요. 이 책은 시리즈가 3권까지 출판되었는데요. 일본에서 100만 부 이상 판매되었고 영화로도 만들어졌어요. 이 책에는 4가지 에피소드가 들어있고 총 213페이지입니다. 4가지 이야기 중 첫 번째 이야기를 잠깐 소개할게요. 후미코와 고로는 사귄 지 2년 된 연인인데 고로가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푸니쿨리 푸니쿨라라는 카페에서 만났어요. 후미코는 청혼을 하려나 하고 내심 기대하고 있는데 남자친구는 대뜸 미국의 회사에 취직이 되어 떠난다며 비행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통보합니다.
헐.
아, 아니지. 이 상황에 헐은 좀 부족하지. 속으로는 이랬을 것 같지만 후미코는 좀 따져보다가 뭐 곧 출발한다는데 갈 테면 가라며 이유도 듣지 않고 보내요. 그로부터 일주일 후 후미코는 카페에 다시 찾아와 과거로 보내달라며 막무가내로 떼를 씁니다. 언젠가 도시전설이라는 TV 프로그램에서 이 카페가 과거로 시간여행을 보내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본 것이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카페 직원이 말하기를 과거로 가는 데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다고 해요. 과거로 가는 사람은 커피를 따른 후 과거로 가게 되는데 반드시 커피가 식기 전에 커피를 다 마셔서 현재로 돌아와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과거로 돌아가 어떤 노력을 해도 현재는 바뀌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단지 커피 한 잔을 마실 동안만 과거에 머물 수 있고 과거를 바꾼다 해도 고로와 이별한 현재의 상태는 변하지 않는다? 이별을 되돌릴 수 없다면 과거로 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후미코는 고민에 빠지지만 그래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기에 과거로 가기로 결심해요. 하지만 과거로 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규칙이 더 있다고 하는데요. 후미코는 무사히 과거로 갈 수 있을까요?
이 책에는 이 네 가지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작가가 특별한 재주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소한 일들까지도 흥미롭게 만드는 재주. 작가가 계산대에서 계산을 한다든지 화장실에 간다든지 하는 등의 일상의 일들도 호기심을 자극하고 심장 쫄깃하게 만드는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책을 읽으면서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 Before the coffee gets cold. 강추입니다. 강추! 그럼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편에서 만나요.
Check it out. Check it out.